서연아 그냥 각 있게 때려. 블록이 없기 때문에 걸릴 게 없어.
걸릴 게 없다니까. 세게 때려 생각하지.
자, 지금
서연이 가운데 혼자?
네, 서현 가운데라고.
서연아 혼자 가운데 볼 수 있어?
그 서현이랑 민선이랑 그 사랑이. 원이 백차.
원이를 백차로
너 백차 자리야.
저요?
시합 했던 거.
아, 서연아, 그 너 그냥 넘기는 거 백센 해주지 말고 좀만 백센 너무 쉽.
아니야,
그대로 한 번만 가보자.
그대로?
3점까지만. 야, 그대로 가. 헷갈리니까 일단 그대로 3점 가봐.
네.
나 할 수 있다고 봐.
야, 포기하지 마, 포기하지 마.
야, 우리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화이팅 하자, 화이팅. 화이팅.
지금 들어가야지 지금.
자, 어택 화이팅. 어택!
가자, 가자, 가자! 천천히 그냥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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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진짜. 울면 안 돼. 지금 울면 나 뺄 거야.
아직 안 울어요.
할 수 있어. 할 수 있다. 팀원들.
얘들아, 우리 이거 따야 돼. 할 거야.
사랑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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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아.
잠깐만. <laughs> 야, 진짜 충분히 해. 내가 생각해 충분히 뛰거든? 충분히 뛰어. 근데 너가 필요하잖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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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내가 뛸게. 하나만 올리자, 하나만. 공격 하나 만들면 이길 수 있어. 어떻게 이기자. 어떻게! 이기자!
안 되면 말해야 돼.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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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자, 침착하게 다시야.
자, 항상 똑같은 얘기지만 기선제압 하고 쫄릴 필요 없어.
분위기 너무 왔어. 아예.
알았지?
우리 거야, 우리 거야 지금.
우리 거야.
어택 가보자. 어택!
그렇지.
나이스!
심판님들께서는 고생 많으셨고요. 무대에 있는 자, 선수단 여러분, 자, 본부석 앞으로 정렬해 주세요. 시상식 하겠습니다.
진짜 왜요?
여고부 1위 경기 영상고등학교, 경기 영상고등학교.
저는 울지 않아요. 이겼는데 왜 울어요? 알았어, 알았어. 잘했어. 너무 잘했어. 야, 지금 울 때가 아니야. 우리 전국 가야 돼. 광주 어디야?
아, 진짜 안 돼요. 진짜. 이거 찍어주세요, 빨리.
이겼는데 왜 우시나요?
아니. 아니. 지 혼자 생각하고 터진 거임. 거기까지만요? 1등까지 목표입니다. 나가라 그냥.
수비 1등 공신 어때?
제가 대회를 하면서 한 번도 운 적이 없는데 언니랑 좀 아느니까 좀 의미가 남다른 것 같아요, 저번보다. 고생하셨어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나 아까 전에 살짝 울컥울컥 했잖아.
네.
왜 그랬어? 왜 그랬어?
아니, 너무 안 되고
응.
다 버려야 돼.
열받아가지고 서브 에이스 떴는데 갑자기 막
응.
야, 그거 어땠어?
터져가지고 진짜 너무 행복했어요.
널 한 번 내가 믿어주는 거지.
진짜 그 순간이 너무 행복해가지고.
아, 용병술. 어우, 선생님.
아니야, 그냥 애들 믿은 겁니다. 뭐 전술 이런 거 모르고 그냥 느낌상 될 것 같았어요.
아, 바꾸면 좀
애들 더 혼란스럽고 한 번 더 왠지 눈빛이 신뢰를 보내더라고요. 좋은 감정 반,
네.
다행이다. 정말 좀 이 과정이 작년만큼 쉽지도 않았고 서로 감정 상한 애들도 또 있고, 주호쌤 항상 얘기하는 게 지금 팀으로 이루어지는 게 기적일 만큼 애들이 벽이 세워졌었거든요. 근데 그걸 잘 극복해서 다행이라고 생각하고, 제가 애들한테 말했던 게 이렇게 해야 이긴다, 우승할 수 있다. 그게 다행히 또 실현됐다는 게 너무 행복하고 즐겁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코트에서 이렇게 활약했으면 그런 마음도 있지 않아서.
조금 있긴 한데 그래도 아이들이 열심히 해서 우승이란 성과를 거둬서 그리고 응원도 열심히 했고 구경하는 것도 재밌었기 때문에 많이 아쉽진 않습니다.
다음에 코트에서 화이팅 하시길. 선생님 고생하셨습니다.
네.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이 그 한본고를 밟기까지가 사실 쉽지 않았고, 그래서 항상 저희 얘기했었던 게 기적이다. 여기까지 온 것만으로도 기적이다라고 되게 얘기했거든요. 여러 가지 장애물들이 많았는데 그 장애물을 잘 극복한 것 같아서 너무나 행복하고 그리고 너무나 재밌었습니다. 자, 이 마음 전국대회까지 잃지 않고 또 앞으로 저희한테 계속 많은 장애물들이 주어질 텐데 잘 극복하고 지금보다 더 재밌는 배구 했으면 좋겠습니다. 어택 고맙고 사랑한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네.
얘들아 축하해!
감사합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다 모이신 거죠?
네.
네. 기대하던 1편 시사를 할 건데 무대 우승도 하고 축하한다는 의미로서 그냥 좀 급하게 만들었어. 급하게 만들어서 잠깐 그냥 재밌게 봐주세요. 알겠죠? 네.
뭘 죽여야 된다니까.
요즘에 지는 게 너무 익숙해져서 대회 나가서
속상하죠, 저는. 전국대회가 목표다.
안녕, 어택 친구들. 안녕, 어택 친구들. 잘 지냈지? 31일에 있었던 경기도 대회에서 목표한 대로 1등 했다는 소식을 들었어. 너무 축하하고 또 덕분에 전국대회까지 나간다고 얘기를 들었는데 또 거기에서 좋은 추억 많이 쌓고 목표하는 또 성적을 내고 돌아오길 바랄게. 서로 또 돈독한 사이가 됐다고 얘기를 들었는데 앞으로도 남은 고등학교 생활에 즐겁고 행복하게 서로 좋은 추억 쌓으면서 잘 지내길 바랄 거고, 돌아오는 겨울에 있는 언니 시즌도 기회가 된다면 와서 응원해줬으면 좋겠어. 잘 지내고 남은 대회도 화이팅!
안녕 소희야. 안녕 소희야. 이번 여름방학 때 쉬지도 못하고 더위와 싸워가며 배구 연습에 매진하는 모습을 보고 한편으로는 짠하기도 하고 다른 한편으로는 매우 자랑스러웠단다. 지금처럼 밝고 건강하고 언제나 소희 편인 엄마가 우리 소희 화이팅!
사랑하는 우리 딸 여원, 어택 배구팀과 함께 즐거운 학창시절 보내고 어택 배구팀 화이팅!
지우야, 이모야. 더운 여름에도 배구 연습하느라 힘들었지? 대회 열심히 하고 친구들하고 신나게 재밌게 경기하고 다치면 안 되고, 알았지?
지우야, 아빠야. 여름에 배구하느라 고생 많지. 근데 왜 살 안 빠질까? 응? 우리 지우 살 빠지지 말고 계속 열심히 배구하자. 항상 아빠는 지우 팬이야. 우리 지우 화이팅! 나 사랑한다.
항상 우리는 진선이를 믿고 사랑하고 응원한다.
꿈을 향해 자유롭게 하늘을 나르는 그날까지 진성 화이팅! 어택 화이팅! 경기 영상과학고 화이팅!
김태희 화이팅! 이번에 다리를 다쳐서 너무 마음고생을 많이 했는데 그래도 시합 전에 다 나아서 너무 다행이고 열심히 그래도 연습 다니느냐고 고생도 많이 했고 앞으로도 선배들과 친구들과 힘들어도 즐겁게 연습해 갈 수 있도록 우리 화이팅 하자! 경기영상과학고 배구부 화이팅! 아자아자!
안녕 민선. 민선이가 배구하면서 발목, 팔목, 어깨 병원을 밥 먹듯이 다니고 잘 때 끙끙거리면서 자면서도 다음날 또 배구하러 나가는 걸 보면 엄마는 안쓰럽기도 하지만 대견스럽기도 해. 아마도 이런 어려운 과정들이 나중에 민선이 커가면서 힘든 과정이 생길 때 큰 도움이 되리라고 엄마는 생각하고 항상 엄마는 민선이 사랑하고 응원해요. 민선이 화이팅!
안녕, 예영아. 늘 배구를 사랑하고 배구에 진심이어서 방학 때도 그리고 거리가 멀어도 배구라면 늘 달려나간 우리 예영이. 이 배구를 통해서 친구들하고 즐거운 추억 많이 쌓았으면 좋겠고, 앞으로도 부상 입지 말고 건강하게 좋은 추억 많이 쌓아나갔으면 좋겠다. 박예영 그리고 어택 화이팅!
우리 나경이 열심히 하는 모습
너무 예쁘다. 우리 어택 친구들도
다치지 않고 즐겁게 운동했으면 좋겠습니다.
나경이 화이팅!
사랑해요. 사랑해, 나경 사랑해.
나경이 사랑해.
화이팅!
규빈아, 엄마야. 중학교 때부터 지금까지 배구를 하며 행복해하는 모습을 보고 규빈이가 정말 좋은 취미를 찾은 것 같아서 엄마도 행복했어. 엄마는 항상 규빈이 편이니까 기죽지 말고 열심히 하자. 다치지 말고 친구들이랑 좋은 추억 많이 쌓길 바래. 규빈아, 사랑해.
사랑아, 학업뿐 아니라 배구 훈련까지 잘 버티고 견디며 책임 있는 주장으로서 뛰는 모습을 보면 엄마로서 안쓰러운 마음도 있지만 대견하고 고마운 마음을 이 시간을 통해 전하고 싶어. 고맙고 사랑해.
안녕하세요. 저희는 <laughs> 금서연 가족입니다. 서연 안녕. 엄마는 서연이가 날씨도 더운데 매일 아침에 운동하러 열심히 다니고 그러는 게 너무 보기 좋았어.
대회에서도 재밌게 즐기다 왔으면 좋겠어요.
금서연 화이팅! 어택 화이팅!
어택 선수들.
어택 배구팀.
배구부 어택.
어택
아 근데 제가 한마디 해도 될까요? 사실은 선생님은 이 영상 찍는다고 했을 때 주호쌤이랑 어머니들이 되게 연락을 드렸을 때는 배구를 한다고 호의적이지 않으셨어. 그래서 내가 안 될 건데 안 될 건데 생각을 했었거든. 뭐 이 기획을 선생님이 미리 알고 있어서 연락처를 달라고 나한테 요청했을 때 아 쉽지 않을 거라고. 그 다음에 또 좋았던 게 어머니들이 속 안에는 여기 배구하는 걸 되게 좋아한다고 느꼈을 때 선생님 되게 다행이고 뿌듯하고 너희 배구하는 게 아 그래도 좋은 모습으로 비치고 있구나 생각하는 게 부모님들한테 참 감사하다. 네, 감사합니다.